마음에 바람이 든 것 같아요. 갑자기 공허해지는 느낌이 들어요. 60대를 전후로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꽉 채우고 살아온 인생인데 왜 갑자기 마음이 비어 보이는 걸까요? 오늘은 이 허무함의 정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이 시기의 허무함은 의지가 약해진 게 아닙니다. 자녀가 자라 떠나고 직장에서의 역할이 달라지고 몸의 리듬도 예전과 달라지는 시기. 인생의 큰 역할들이 하나둘 내려놓아지면서 마음이 자기 자리를 다시 찾으려고 애쓰는 겁니다. 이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아주 자연스러운 변화예요. 이 허무함을 혼자 감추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이 감정을 드러내는 순간부터 마음이 조금씩 편안해집니다. 빈 노트 한가운데에 단어를 하나 적어보는 거예요. 그립다. 허전하다. 두렵다. 이렇게 이름을 붙이면 막연했던 감정이 하나의 형태를 갖게 됩니다. 이름을 가진 감정은 더 이상 막연한 적이 아니라 오늘 나를 잠시 스쳐 지나가는 손님이 되죠. 그 다음 찾아오는 건 정체성에 대한 질문입니다. 나는 아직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일까? 이때 필요한 건 작은 역할을 만드는 겁니다. 아침마다 화분에 물을 주고 저녁에는 하루를 한 줄로 기록하고 일주일에 한 번 도서관에 가는 것. 대단하지 않아도 됩니다. 사람은 역할이 끊기면 큰 상실감을 느끼지만 단 10분짜리 역할이라도 생기면 마음이 다시 안정을 찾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시선의 변화가 일어납니다. 잃은 것에서 남아있는 것으로, 사라진 자리만 바라보던 시선이 조금씩 다른 곳으로 옮겨가요. 곁에 여전히 있는 사람들, 여전히 할 수 있는 일, 여전히 웃을 수 있는 순간들. 이 작은 것들이 마음속에서 하나씩 빛을 찾기 시작하면 처음엔 허무함이라고 느꼈던 감정이 조금씩 감사함으로 바뀝니다. 아직 남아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았구나. 허무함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 자연스러운 전환기입니다. 새로운 관계, 새로운 속도, 새로운 나에게 적응하기 전 마음이 잠깐 쉬어가는 과정입니다. 마음이 비어 보이는 건 인생이 다음 장을 펼치기 위해 여백을 만드는 시간이에요. 그 여백은 반드시 다시 채워집니다. 그때는 지금과는 다른 의미로 더 따뜻하고 더 단단한 마음을 만나게 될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.